안녕하세요. 영상그래픽학과 신임교수 이랑구입니다. 저는 미디어 영상, 영상 디자인, 콘텐츠 디자인 등을 전공하고 방송사에서 방송 영상 디자이너로 일을 해왔습니다. 저희 영상그래픽학과는 시각 디자인과 영상 디자인을 기반으로 한 융합 교육을 통해 현장 실무 중심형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2년간의 교육과정에서 국내외 디자인 공모전 수상, 관련 전문 자격증 취득 등을 통해 방송사, 광고 제작사, 영화 제작사, 게임회사, 디자인 전문회사 등 다양한 영상과 디자인 산업 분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저희 영상그래픽학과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